나는 그 문이라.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가면 구원을 받을 것이며 또 들어가며 나오며 추장을 찾으리라. 나는 그랬잖아요. 이 현재잖아요. 나는 그 문이라고 하신 예수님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하셨던 바로 그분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는 나는 곧 나니라 이렇게 항상 현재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분이에요. 예수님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있느니라고 항상 현재 시제로 이렇게 사용하신 분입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있었느니라가 아니라 항상 현재예요. 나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나는 진리요, 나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미래에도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들어가는 유일한 문이십니다. 바로 그 예수님께서 자신의 양들을 대환란 이전에 하늘나라로 다 데리고 들어가실 것입니다.